우선은 이 문제를 보자마자 나는요, 뭐가 눈에 들어와야 하냐면 마이너스 A와 A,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구간이구나. 이 구간에 대해서 적분하는 문제니까 우함수, 기함수, 정적분이구나 라는 게 생각이 나야 되는 거야. 오케이? 자, 그 다음에요. 얘는요, 무슨 함수? 기함수예요. 기함수. 얘는요, 기함수예요. 얘는 우함수예요. 그럼 기함수 정적분하면 0. 0이니까 와우, 얘는 우함수만 남았다. 그쵸? 우함수는요, 0서부터 a까지 4dx 하고 2배. 얘가 16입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됐죠? 자, 그러면 이해 됐어요? 여기 0 되고 0 되니까 얘만 남았잖아. 4서부터 마이너스 a서부터 a까지니까 우함수 정적분은 0서부터 a까지라고 2배 이렇게 됐어요? 자, 그러면 여기 봐봐요. 자, 얘가 양변에 2는 2, 2, 8에 16 이렇게 약분하니까 요 정적분 값이 8 나오면 되겠죠. 됐어요? 이 정적분 값이. 얘 부정적분은 얼마입니까? 4x 이렇게 4x 돼요? 0서부터 a까지 얘가 얼마다? 8입니다. 여기서 a를 집어넣으면 4a. 얘가 8입니다. A는 얼마야? 2. 그래서 a를 구했어요. 오케이?